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슈퍼 드래곤을 활용한 조합 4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슈퍼 드래곤 조합은 번개 슈퍼 드래곤 조합입니다. 그리고 복제도 하나 있어요. 분노 하나밖에 없고요. 상당히 특이한 조합인데 일단 번개 마법 2개로 방출기를 잡아내고, 그리고 5번개 1지진으로 인페르노 타워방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9시 아래쪽에 일드 한 마리를 넣어서 길 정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벌룬하고 이제 슈퍼 드래곤까지 넣어서 이제 라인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드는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슈퍼 드래곤은 6시와 7시 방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바킹과 아처퀸은 역시나 사이드 쪽 5시 쪽에 투입해서 이제 3시 쪽으로 올려보내고요. 자, 이제 남은 벌룬 다 넣고 이제 슈퍼 드래곤 쪽에 비행선까지 넣어서 여기서 이제 무적을 매겨서 홀 쪽으로 비행선을 보내주는 그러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해골 마법도 하나를 챙겨 오셔가지고 여기 투석기 쪽에 어그로를 끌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언급을 드렸던 복제 마법이 하나 사용이 되면서 홀하고 싱글까지 같이 잡는 설계인데 아쉽게 여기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는 잡지 못하게 됩니다. 뭐 하지만 이게 완파가 됐으니까 제가 이 공격을 들고 왔겠죠. 자, 이제 로얄 챔피언도 3시 방향으로 넣고요. 슈퍼 드래곤이 지금 아직 상당히 많습니다. 상대방 로얄 챔피언도 지금 잡아주고 있고, 싱글이 제거됐다라고 한다면은 저기 지금 슈퍼 드래곤이 두 마리가 잘리고 있는데 저 슈퍼 드래곤이 잘리지 않게 되면서 더 깔끔한 공격이 됐겠죠. 그러니까 복제 마법이 약간 위쪽으로 들어갔으면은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로얄 챔피언과 슈퍼 드래곤이 한 마리밖에 없지만 같이 석궁을 잡아내고 있고요. 워든과 아울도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슈퍼 드래곤이 죽었지만 아울과 워든 꼬챙이로 일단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잡아내고, 그리고 로챔으로도 멀티 인페르노를 잡아내면서 지금 주요 방타는 다 잡았습니다. 뭐 내전탑 4개, 그리고 이제 대공포, 아처타워가 2개 있다 하더라도 요거는 다 잡아내면서 완파를 가지고 오는 공격이었습니다. 이렇게 번개 마법으로 초반에 라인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홀 쪽에 싱글이 있는 경우에는 복제를 하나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홀 쪽에 이제 방타가 거의 없다, 그런 상황에서는 복제를 가져가지 마시고 분노나 아이스를 더 챙겨가서 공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조합 번개 슈퍼드래곤 조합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슈퍼드래곤 조합은 복제 마법을 3개를 활용하는 슈퍼드래곤 조합입니다. 우선 번개 마법으로 방출기 하나를 잘라냅니다. 그리고 예티랑 법사를 넣어서 3시 아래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바킹을 7시 쪽에, 그 다음에 아처퀸도 같이 넣어주고요. 라인을 잡아주고 이제 슈퍼 드래곤이 5시 방향, 4시 방향으로 일자로 벌룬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죠. 역시나 비행선으로 홀을 잡으러 가는 설계예요.
이번에는 복제 3개를 홀 쪽에 사용하면서 홀 주변에 지금 방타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복제를 3개 챙겨가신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무적이 풀렸는데 헤드헌터는 다행히 슈퍼 드래곤이 잡아주고 있고, 자, 홀 쪽에 복제가 이제 3개 들어가면서 홀하고 홀 주변에 있는 방타들까지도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야, 내전타까지도 저렇게 나와 있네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복제를 사용한 게 엄청 지금 좋게 작용했죠. 자, 이제 바바킹 스킬을 사용하면서 사이드 쪽 정리도 해주고요. 로챔과 아처퀸이 동시에 인페르노 타워를 잡아줬습니다. 자, 슈퍼 드래곤이 센터 쪽으로 잘 파고들었고요. 이제 로얄 챔피언 쪽에 독마법을 먹여주면서 슈퍼 드래곤으로 로얄 챔피언도 잡아줄 걸로 보이고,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이 지금 살아서 방타들을 또 정리를 하러 오는 모습입니다. 자, 슈퍼 드래곤이 지금 5마리가 초반에 6마리를 넣은 걸로 제가 봤는데, 야, 5마리나 살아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골드통 제거되면서 완파를 들고 옵니다. 자, 세 번째 슈퍼 드래곤 전략도 보러 가시죠. 자, 세 번째 슈퍼 드래곤 조합은 말 그대로 무지성 슈퍼 드래곤 조합입니다. 분노와 아이스를 많이 챙겨온 조합이에요. 일단 벌룬으로 박격포를 잘라주고 넬름이로 정제소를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제 훈련소도 잘라줄 걸로 보이고, 아처퀸을 바로 11시 쪽에 투입하더니 9시 쪽으로 지금 슈퍼 드래곤을 모조리 다 투입하고 워든까지 투입해줍니다. 그리고 아이스 마법으로 독수리 더 올리고 분노 깔아서 여기서 이제 바로 무적이 사용이 되면서 진행이 되겠죠. 역시나 이제 비행선으로 홀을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슈퍼드래곤 조합은 뭐 복제를 쓰나 번개를 쓰나 이렇게 이제 분노나 아이스를 쓰나 비행선으로 홀을 잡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하나의 분노를 더 깔아주면서 아처퀸을 재빠르게 잡아내고 비행선을 안전하게 홀 쪽으로 보내주고 홀 쪽에 분노 깔아서 자, 홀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자, 바바킹과 아처퀸은 이제 3시 쪽까지 내려가서 아주 잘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로얄 챔피언까지 이제 7시 방향에 넣어주면서 슈퍼 드래곤과 함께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킹 스킬을 사용해서 아이스 한번 써주면서 진행을 해요. 야, 역시 슈퍼 드래곤 분노 먹으니까 야, 센터 쪽에 있는 저장고 두 개가 순식간에 깨지네요. 아처퀸이 이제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잡아줄 걸로 보이고요. 3시 쪽에 있는 대공포를 잡아내면 지금 로챔과 퀸 스킬도 안 빠졌는데 대부분의 방타가 벌써 다 제거가 된 상황입니다. 야, 아이스 마법은 또 세레머니를 또 사용해 주시네요. 자, 이런 식으로 무지성 슈퍼 드래곤 조합 엄청 강력하죠? 이번에도 슈퍼 드래곤 엄청 많이 살아남았어요. 자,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마지막 슈퍼 드래곤 전략 알아보러 갑시다. 자, 이번 슈퍼 드래곤 조합은 바로 퀸1 슈퍼 드래곤 조합입니다. 우선 박격포를 벌룬과 미니언을 넣어서 잘라주고요. 퀸을 넣어서 앞쪽에 있는 벽을 열어서 퀸을 이제 넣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힐러를 투입 안 하는 이유는 어차피 앞쪽에 방타가 없기 때문에 지금 힐러를 투입 안 하는 거고요. 위험하지 않다면 조금 늦게 넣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 저 퀸이 훈련소를 잡아내고 이제 대공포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벌룬으로 검콩을 체크해주고 힐러를 넣어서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퀸을 이제 왼쪽으로 지금 보내려는 듯한 지금 설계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자, 왼쪽으로 왔죠. 월브로 이제 벽을 열어주는데 지금 월브가 6시 쪽 방벽과 7시 쪽 방벽을 동시에 열었어야 되는데 지금 7시 방벽만 여는 바람에 아처퀸이 저기 멀티방으로 가지 못하고 이제 독수리 타워방 쪽으로 가게 되는 초반부터 변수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도 일단 완파를 위해서 열심히 이제 공격을 하고 계시고요. 자, 역시나 변수가 생겼죠. 독수리 타워방으로 퀸이 가고 있습니다. 자, 월브로 4시 방을 또 뚫어가지고 아처퀸을 계속 이제 독수리 타워를 잡으면서 이렇게 되면 3시 쪽으로 아처퀸이 흘러가겠죠. 자, 과연 이걸 어떻게 대처하실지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수리 타워를 잡아내고 이제 마법사 타워를 잡고 있습니다. 자, 바바킹을 바로 9시에 넣어주고 이제 슈퍼 드래곤을 8시 방향으로 로얄 챔피언과 함께 벌룬도 함께 헤드헌터까지 넣어주면서 진행을 시켜요. 원래라면은 아처퀸이 왼쪽으로 갔더라면은 슈퍼 드래곤은 3시 쪽으로 갔을 텐데 지금 그러질 못하고 있죠. 자, 그리고 역시나 무적을 사용하면서 비행선을 홀 쪽에 보내주고, 이것도 이제 퀸일 슈퍼 드래곤 조합이지만 복제를 하나 챙겨가서 홀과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동시에 잡아주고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처퀸 쪽에 분노를 깔아서 지금 3시 쪽에 있는 방타들을 계속 정리해주고 있고요. 슈퍼 드래곤이 이게 지금 plan B 공격인데 상당히 잘 들어왔어요. 아처퀸은 빠졌는데 죽을 생각이 없네요. <laughs> 로얄 챔피언도 순식간에 잡아버리고 투석기 올려주면서 잘 진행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바바킹은 이제 스킬이 나가면서 또 방타들을 정리해주고 있고요. <laughs> 초반에 퀸 경로가 틀어졌음에도 슈퍼 드래곤 엄청 강력하죠. 처음부터 설계를 이렇게 하신 건 아닐 텐데, 야, 슈퍼 드래곤이 그만큼 강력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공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슈퍼 드래곤을 활용한 모든 공격 조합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슈퍼 드래곤을 활용한 여러가지 조합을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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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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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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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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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